연등 박일만. 어두운 길에서도 마음을 짐작하는 힘 속에는 빛이 서려 있는 것 아시는지요? 눈 감으면 어둠을 뚫고 계곡을 돌아들어 산길을 앞장서서 가는 빛 아시는지요? 일러주지 않아도 저절로 빛을 끌어와 새를 낳고 나무를 낳고 꽃과 나비와 숲을 낳는 걸. 불을 끄고서도 대낮과 한가지인 그 끝에 늘 어머니 서 계신다. 자궁을 열어 연분홍 계절을 낳으시던 때부터 물진자리 흙진자리 안고 건너시던 어머니. 4월 초파일 푸른바다 밝히신다. 마음의 눈 감으면 광명도 적막이니라. 내 속에 눈을 떠라. 크게 뜨고 스스로 짓는 경계 속에 날개 접지 마라. 벽 너머로 마음 뜨면 산수화가 절로 핀단다. 꽃비 내린다. 초, 파, 일. 등꽃 아래서 한 번 더 관음에 젖는다.